이백팔십육 번. 에프엑스가 오른쪽 그래프와 같을 때 다음 중 구간 마 일보다 크고 오보다 작은 구간에서 옳지 않은 것. limit x는 삼의 에프엑스 값은 존재한다. 그럼 x는 삼 플러스일 때 삼 플러스면 어떤 그래프야? 삼보다 오른쪽 그래프. 이렇게 다가오겠지. 그죠? 이 값이 몇인지는 모르겠지만 이 값. 맞아요? 얘를 만약에 a라고 한다면 우극한 a야. 맞아요? 그럼 삼 마이너스일 때 그럼 여기서 이렇게 다가오겠지. 얘도 a죠. 존재한다 안 한다? 한다. 맞는 말. 이 번 문제. f prime 영. 그럼 뭐야? 접선의 기울기야. x는 영에서 접선은 접점은 여기고 접선은 이렇게 그려지겠지. 이게 접선의 기울기는 양수이다. 맞죠? 위로 올라가니까 양수. 맞다. 에프엑스가 불연속인 점, 끊긴 점을 찾으면 돼. 근데 이게 처음과 끝에 하얀 동그라미는 이 구간 때문에 하얀 동그라미인 거지? 연속인 점이 아니야, 이거는. 근데 어디서 끊겼어? 끊긴 점은 삼에서 끊겼지. 그죠? 불연속인 점이라고 했어. 어디서 끊겼어? 삼에서 끊겨? 사에서 끊겨. 두 개. 맞죠, 이 말도? 그죠? 다음. 에프엑스가 미분 가능하지 않은 점은 세 개다. 미분 가능하지 않은 점은 뭐라고 그랬죠? 불연속인 점. 그 다음에 뭐야? 꺾인 점. 이해됐죠? 꺾인 점에서는 미분이 불가능하다 그랬지. 그죠? 그러면 쭉 와보니까 여기서 꺾였어. 올라가다 순간 자꾸 밑으로 내려갔잖아. 꺾였다는 얘기지. 이가 미분 불가능해. 그죠? 미분이 가능하지 않아. 불연속인 점 된다 그랬지? 불연속인 점 된다 그랬지? 세 개죠. 맞죠? 사 번도 맞고요. 오 번 f prime x가 영인 점. 그럼 접선의 기울기가 영인 점은 두 개다 그랬어. 맞나? 여기에서 접선이 영이 되죠. 여기 몇인지는 모르겠어. 아무튼 이 숫자. 이 숫자 하나. 여기에서도 접선의 기울기가 영이야. 일인 점 하나. 맞아요? 몇 개냐 이거? f prime x가 영인 점. 음, 팔십육 번. 두 개 있죠? 이보다 크고 삼보다 크고. 몇 개 있어? 이 꺾인 점은 뭐야? 접선이 길지가 않아. 꺾인 미분이 불가능하기 때문에, 맞아? 여긴 세면 안 돼. 여기에서 하나 있지, 접선.
세 개. 틀렸죠? 답은 몇 개야? 이거 세 개. 오 번이 답이야. 여기 접선 못 그려, 여기는. 알겠지? 말이지. 접한선이 아니야. 이거는 꺾인 점 미분이 불가능하다고. 그죠? 그러니까 지금 에프프라임엑스가 있는 것은 여기, 여기, 여기. 세 군데야. 이해됐죠? 답은 틀렸다. 답은 오 번이 된다.